혹한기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머리부터 얼굴까지 완벽하게 커버해드립니다. 혹한기 아웃도어 활동 시 추위 걱정으로 망설이셨나요? 기존 방한 제품으로 부족했던 칼바람에 대한 대책, 이제 유어더메인이 게임 체인저가 되어드립니다. 유어더메인 방한 패딩 모자, 귀돌이 바라클라바가 해답입니다. 빵빵한 프리미엄 패딩 소재가 머리부터 얼굴까지 빈틈없이 감싸 칼, 바람을 완벽히 차단합니다. 혹한기에도 끄떡없는 따뜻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Genderless free size 디자인으로 누구나 편안한 핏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은 사용자들이 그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압도적인 보온성과 완벽 방한, 착용감은 거의 느껴지지 않는 편안함, 페이스 라인을 슬림하게 연출하며 칼바람 속 라운딩 내내 따뜻함에 감동받았습니다. 올겨울 유어더메인과 함께 따뜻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끽해보세요.